네, 오늘 뭐, 어, 처음으로 들어오신 분들이 좀 꽤 많은 것 같아서 오늘 뭐 첫 시간이고 개강하는 날이기 때문에 에, 간단하게 오리엔테이션 겸 해서 여러분들이 뭐, 에, 특히 niat 준비라든가 논술 준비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해드리고, 또 시험 준비라든가 내용 뭐 이런 것들을 조금 얘기를 하고, 언어 능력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언어 이런 것도 어떻게 공부해야 되나, 어, 그리고 특징이 뭐냐, 뭐 이런 것들을 조금 설명을 해드리고 수업에 들어갈게요. 간단하게. 먼저 뭐 국정원은 이천십삼 년도까지는 원래 이제 종합교양이라고 해서 뭐 여러 가지 객관식으로 뭐 한국사 시험도 보고 인문학이나 철학, 사회학, 뭐 정치학 이런 것들의 백 문제 정도 시험을 봤었어요. 그리고 이제, 어, 그거에다가 뭐 과학적인 것도 있었고 과학, 예술 뭐 이런 여러 가지 객관식 시험 같은 거를 좀 보고, 그 다음에 이제, 에, 논술 해서 이제 뭐 구십 분, 뭐 혹은 이렇게 백이십 분 뭐 이렇게 주고 천오백 자, 그 다음에 이제 제시문을 주고, 어, 주로 이제 이천십삼 년도까지 기출 보시면 뭐, 어, 역사 지문도 있었지만 이제, 어, 여러 가지 정치적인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사회 경제적인 이런 제시문들이 한 두세 개 나오고, 그래서 뭐 정의라든가 자유라든가 평등이라든가 뭐 소크라테스, 토마스 홉스 뭐 이런 지문들도 뭐 맹자나 마키아벨리 뭐 이런 지문들이 이제 나오고, 뭐 논문 형식으로 이제 천오백 자를 제한 시간 내에 쓰는 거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, 이제 어, 큰 시험의 변화가 있었던 게 이천십사 년이죠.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에 에, 도입이 된 게 이제 niat, 뭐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엔아이에이티가 도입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논술도 처음에는 이제 한국사 논술 뭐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나왔는데, 문제는 그러니까 이천십사, 십오, 십육 작년까지 한 삼 회가 시행이 된 거예요. 근데 어떤 시험이든지 뭐 출제자도 마찬가지고 시험 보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뭐 장단점이 있는 게, 에, 그러니까 처음에 시행됐을 때는 내는 분들도 이제 여러 가지 연구를 해야 되잖아요. 이게 맞을까, 저게 맞을까. 어? 그리고 또 시험 보는 학생들도 뭘 공부해야 되나 전혀 모르죠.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러니까 올해 이천십칠 년, 어, 그리고 이제 내년 이천십팔 년 되면 한 오 회 정도 되면 완전히 좀 틀이 잡혀지고 완전히 모양을 갖추게 될 거예요. 근데 이제, 에, 처음 시행을 했을 때에는 뭐 요렇게 어렵게 냈는데 학생들의 변별력이라든가 난이도라든가 또 영역이라든가 이게 이제 많이 안 정해져 있다가 학생들이 이제 시험 보고 나서 보니까 아, 이건 빼야 되겠다, 이건 넣어야 되겠다. 그래서 특히 그 변화가 많은 게 엔아이에이티고, 그 논술도 사실은 좀 삼 년 동안 굉장히 많이 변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뭐 꼭 그 뭐 작년에 나왔으니까 올해 이렇게 나왔다, 아직은 그렇게 확정적으로 이제 얘기하기가 뭐 사, 오 회 정도 지나면 이제 뭐 좀 이 틀이 잡혔을 때는 이제 확실히 되겠지만, 그러니까 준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, 근데 뭐 마찬가지예요. 왜냐면 본인만 그런 게 아니라 나하고 같이 경쟁하는 경쟁자들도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럴 때 좀 우왕좌왕 할 때 들어가는 게 <laughs> 그죠? 나을 수도 있어요. 먼저 이제 엔아이에이티를 좀 설명을 해드리면, 그 이제 지금 언어 능력, 그죠? 그 다음에 이게 NIAT 원, 우리가 이제 부르는 게 뭐 추리 능력, 그 다음에 수리, 그 다음에 뭐 자료 해석, 그 다음에 공간, 그 다음에 이제 암호, 그 다음에 뭐 NIAT 투, 뭐 이런 거죠. 예. 직무 마인드, 그 다음에 이제 논술. 예, 중간에 점심 먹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, 예, 시험 뭐 한번 봐보고 했던 분들은 알겠지만, 근데 이 사이에 공간지각이나 요 암호 여기에는 원래 이천십사 년도 처음 볼 때는 뭐 틀린 그림, 다른 그림 찾기, 틀린 그림 찾기라든가 또 뭐, 어, 장, 그러니까 작년이 이천십육 년이고 이천십오 년도죠. 재작년이죠, 벌써. 그러니까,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천십칠 년도네요. 예, 벌써. 그래서 그 작년 같은 경우, 재작년 같은 경우엔 등고선 뭐 해갖고 단면도 같은 게 들어갔었는데 작년엔 또 빠졌어요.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틀린 그림 찾기도 있다가 없어지고, 그 다음에 등고선 그것도 있다가 또 없어지고. 그러니까 한번 해본 거죠. 그 전에 이천십사 년도에는 뭐 이렇게, 어, 손대지 말고 이렇게 뭐 어디 찾아서 풀어라 이렇게 나오는 거 그런 게 나왔었는데, 어, 그 당시 시험을 봤던 학생들이 뭐 너무 그, 뭐 예를 들어서 그, 그 이, 이상하게, 그죠? 그 시키니까 그걸 이, 문제도 잘 이해를 못하고, 그러니까 합격한 학생도 한 문제인가 두 문제 풀고 열다섯 문제 중에. 그러니까 합격한 학생도 열, 한 문제나 두 문제 풀었다는 말은 변별력이 없다는 말이에요. 그러니까, 어, 국정원 쪽에서도 해보고 뺀 거죠. 그러니까, 아, 이건 있어봤자 소용이 없다. 작년에 등고선 단면도는 의외로 또 열다섯 문제 다 풀었대요, 학생들이. 그러니까 이것도 별로다. <laughs> 그래서 빼고, 뭐, 그래서 이제 작년에는 그건 없었고, 음. 근데 이제 공간지각이나 암호 같은 경우에는 좀 특정한 유형이 있어요. 이제 그런 유형들만 조금 잘 살펴보시면 되고, 그러니까 뭐, 어, 여러분들이 흔히 아, 그 시중에 나와 있는 뭐 대기업 공, 그런 공간지각하고는 좀 다른 일정한 유형의 딱 정해져서 나오기 때문에 막 복잡하게 이것저것 다 하실 필요도 없고요. 근데 이거는 사실 이제 별로 그렇게 크게 그렇게 됐는데, 이건 그러니까 이제 어, 변별력이 뭐 크다고 보기에는 좀 힘들다. 그래서 학생들이 대부분 이런 거는 이제 좀 그런데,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사실은 언어 능력, 추리 능력은 이천십사 년도에 삼십 문제를 두 개가 합격 나왔다가 이제 뭐 그 이천십오 년도, 십육 년도 되면서 이제 두 개로 분리되고 조금 더 그 정확하게 나눠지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이 언어 능력 같은 경우엔 예, 어 좀 이제 뭐 피에스에이티 유형 비슷하게 제시문도 길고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웠는데 작년에 또 본 학생들은 물론 이제 그거는 그것도 있어. 뭐냐면 내가 변한 거냐 시험이 변한 거냐. 학생들이 이제 예전에는 전혀 이런 거 준비 안 하고 뭐야? 삼성이나 뭐 이런 어 뭐 요즘 지셋이라고 그러죠. 지에스에이티나 뭐 대기업, 공기업 뭐 나왔던 좀 쉬운 것만 준비하고 갔다가 이천십사 년도에 처음 갔다가 어 너무 어렵다 이렇게 느꼈는데 이제 좀 한 이, 삼 년 지나니까 학생들이 공부를 해고 갔잖아. 그죠? 그러니까 작년에 시험 본 학생들은 수업도 듣고 다 그랬던 학생이니까 가서 어 그렇게 뭐 어렵지 않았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, 어쨌든 이 언어 능력 같은 경우에는 올해 아마 한 이십 문항 정도로 좀 늘어날 수 있어요. 이십에서 이십오 문항 뭐 더 늘어날 수도 있고, 어, 뭐 열다섯 문항에서 이십 문항 사이로. 이게 이제 그런 이유는 요거나 요거까지는 이렇게 한꺼번에 나눠주고, 그 다음에 풀으라고 한 다음에 중간에 걷어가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요. 그리고 이때 이제 쉬면서 뭐 삼, 사십 분 밥도 먹고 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걸 하는데, 어찌됐든 어 이것도 이제 제가 볼 때는 한 이십 문항, 그때는 이제 십오 문항, 십오 문항 뭐 이렇게 됐는데 이십 문항씩 올해는 조금 더 강화되고 난이도도 좀 더 올라갈 수 있다. 작년에는 추리 능력 같은 경우에도, 그러니까 어 언어 능력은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대로 논지 찾기, 뭐 핵심 논지, 그리고 내용 일치, 그 다음에 뭐 단락 혹은 문단 배열, 뭐 그 다음에 빈칸 채우기, 어, 등등, 뭐 그리고 어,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이제 앞으로 풀 거예요. 그래서 요 언어 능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뒤에서 제가 좀 더 오늘 언어 능력 시간이니까 좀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드리긴 하겠지만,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천십삼 년도까지는 그 종합교양이라 그래서 철학, 인문, 사회, 정치 뭐 이런 걸 시험을 봤는데 그게 없어졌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채점자들 입장에서는 아 그러면 이제 소위 그죠? 음, 이제 국가정보원 그럼 뭐야? 우리나라 최고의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죠? 최고의 정보기관인데 그죠? 우리나라의 정보기관이 두세 개 있는 게 아니야. 미국도 뭐 씨아이에이 같이 이렇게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데에서 뭐야, 인문학적 소양이나 좀 이런 정치, 경제, 국제 정세를 좀 바라보는, 그죠? 그런 시각이 있는 거를 좀 알아야 되는데, 그게 예전에는 종합교양이라는 시험을 통해서 한국사도 이십, 삼십 문제 다시 보고 뭐 했는데, 이제 그게 사라지고 엔아이에이티가 왔으니까 그걸 평가할 수 있는 거는 뭐밖에 없냐면 이 언어 능력에서 제시문들이 있어요. 여기에 이제 한국사적인 제시문이라든가 철학이나 혹은 과학이나 어, 뭐 역사라든가 뭐 요런 것들의 다양한 제시문들을 통해서 이 학생들이 제대로 이, 에, 주어진 제시문이나 정보를 분석하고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, 요런 걸 평가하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작년에 시험 본 학생들도 이게, 에, 상당 부분 제시문이 좀 긴 편이고 읽고 독해하는 그런 능력이 이제 좀 안 돼 있으면, 음, 뭐 물론 이제 저 이, 삼 년 되면서 학생들이 좀 많이 좋아져서 그렇지, 첫 번째 이천십사 년도에 볼 때는 어, 학생들이 뭐 일곱 문제, 다섯 문제도 못 풀고 나오고 막 이랬어요. 그러니까 시간이 뭐 특별히 어려운 것도 있었겠지만 준비가 안 돼 있을 때는 좀 그렇다. 그래서 아마 뒤에서도 얘기하겠지만 좀 더 이런 거에는 이제 내용적인 면이나 배경 지식, 그죠? 어, 등등. 그래서 물론, 어, 뒤에서도 이제 얘기를 해드리겠지만 오, 유월 가서 실전에서는 시간이라든가 시간 내에 주어진 시간 내에 푼